좋아요와 구독 많이 부탁드려요. 알렉세이 보로닌 병장에게. 이제 거의 오데르강에 다 왔네. 그곳에서부터 잔악한 악당 무리들의 소굴까지는 70km도 안 남았지. 우리의 기갑부대 인원 중 몇몇은 쿠르스크 전투에서의 베테랑들인데 그들이 오데르강까지의 진격을 지휘하게 될 거야. 하지만 문제는 기갑부대 구성 인원 중 숙련된 병사가 턱없이 부족하다는 거야. 새로 제작된 T-3485 탱크는 5명의 승무원으로 구성되는데 지금 내 지휘하의 탱크들은 한 대당 고작해야 3명이 다닌 정도라네. 탱크가 제 성능을 완벽히 발휘하기 위해서는 기술자 겸 운전자, 기관총사수, 주포사수, 장전병, 지휘관 이와 같이 총 5명이 필요하지. 상부에서는 부족한 승무원의 수를 보병부대 출신의 병사들로 대체하려고 하는데 그 인원들을 뽑는 일을 나에게 맡겼네. 자네의 전투 경험을 고려해서 자네에게 비록 전투 경험은 적지만 기술적으로는 유능한 승무원들의 지휘관 자리를 맡기겠네. 오, 병장에게 지휘관 자리를 맡겼네요. 자네는 제대로 훈련을 받은 신병들이 전선에 도착할 때까지 이곳에서 임무를 완수하다가 이젠 이전 소속부대로 복귀하게 될 거야. 09시 00분까지 기갑 전담 작전 지휘부 1126으로 보고하도록 하게. 오케이. 이번에 오! Yes! Yes! 오, 좋아. 제가 탱크를 운전해요. 무슨 일이야? 아, 오케이. 야, 움직여! 움직이라고! 오! 움직여! 무슨 일이야? 오, 죽지 않아. 오, 단단한데요? 어떻게 된 거지? 오, 안 움직이면 쏜다! 움직여! 적 전차? 어딨어? 오, 나무 부러뜨리네요? 엄청 강력해. 어딨어? 예측샷! 그렇지, 예측샷! 그렇지, 좋아. 또 있어? 나 이거 맡기라고. 에이, 벌써 끝났어. 우와, 전차가 저 아닌가? 전차가? 오. 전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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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진. 뭐 또 적 있어? 적? 저쪽이 적인가 본데요? 어? 오, 자동 발사. 좋지. 예측샷! 안 맞아요. 오케이, nice. Nice. 나. 아니. 그렇지. Good, good. 아, 오, 뭐야. 비틀어라. Nice. 또 온다고? 여기 있다. 잡으셨나? 저. 그렇지. 오케이. 전차를 탄 이병. 이거 어디, 탈출 어떻게 하지? 탈출할 수 있나? 나와. 내가 먼저 할 거야. 어. 어어. 오. 우리 팀 방패. 우리 팀을 방패 써야 될 것 같아요. 이동하게 하는 건데 혼자 상대하기는 좀 버거울 것 같아요. 우리 팀 뒤에 있겠습니다. 그럼 덜 맞겠죠? 좋은 것 같습니다. 저희 팀 뒤에 있으면은 덜 맞아요. 넌 뭐야? 이 자식이 겁도 없이 전자에게 총을 쏘다니. 어?
이게 쏘는 거 쉬운데 맞지만 하면 될 것 같아요. 오, 탱크. 가자 친구들. 나의 보호막이 되어줘. 어어. 그렇지. S. 오. S. 또 있어, 또 있어. 또 있나? 헐. 또 있다는 건데? 됐어. 타이어 샀다고? 타이어? 와, 다, 얘들 깜짝아, 움직인 줄 알았어, 이거. 터진 게. 아직 좀 멀었네요, 근데. 거기 성공. 나이스. 또 온다고? 여기 있다.